여러분들 저기 제 뒤에 달 보이세요? 달 요거. 오늘 개기월식과 그 천왕성 엄폐가 동시에 이루어진다고 해요. 오늘 못 보면 200년을 기다려야 된대요. 200년을. 여러분들 이따가 그 과정을 저는 한번 아이들이랑 최강 태권도 아이들이랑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큽니다. 조금 이따가 봐요. 얘들아, 얘들아! 올라와! 대박, 대박, 대박. 지금 거의 진행됐어. 지금 거의 진행됐어. 완전히 카운트다운이야. 저기 좀 있으면 이제 다 가리면 이제 시작되는 거야. 야, 빨리 핸드폰 가지고 사람 빨리 갖고 와. 100배 줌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이 울트라 20은 100배 줌이 돼서
지구, 달 해서
100배 줌입니다. 100배 줌. 100배 줌이니까 초점 맞추기가 너무 힘들다.
빨간색이 아니라 이건 주황색인데?
사부님, 나 이 핸드폰 좀 잡아줘서 이 핸드폰 좀 찍어줘. 100배 줌으로 한번 봐보게.
오, 딱 고정되면 잘 보일 것 같아.
아유, 아유. 자꾸 도망가.
요걸 보면서
야, 그거 보면서 하고 있는데 이게 완전 쉽지가 않아.
미세해서
무슨 게 나 손 치지 마.
살짝 붉은 것 같기도 하고. 오,
오, 지금 오, 이게 울트라 20에 100배 줌, 100배 줌.
이게 울트라입니까? 오, 야, 다리 움직이는 게 보여.
자, 오늘 누가 가장 예쁘게 달 찍나? 오늘 가장 예쁘게 찍은 사람 가장 3000토리.
야, 6시 반부도.
알았지? 6시 반부터.
야, 후레쉬 누구야? 후레쉬 저기까지 안 가지.
오,
후레쉬. 야, 후레쉬 저기까지 안 가.
거의 지금 거의 맞아. 우와, 와, 우와, 달인 것 같아.
이렇게 보면 뭔가 다리 미세하게 움직이는.
이야. 자, 지금 오늘 못 보면 200년 후에 봐야 됩니다. 아마 여기서 오늘 못 본 사람은 이거를 볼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개기월식은 나중에 또 볼 수 있는데 천왕성이 겹치는 게.
이야. 오. 민강이 잘 찍고 있습니까? 사진으로 찍지 않으면 동영상은 무조건 화질이 흐립니다. 사진이 찍어야 확대가 됐을 때 가장 잘 보여. 오늘 사진입니다. 여러분들이 1등을 뽑아주세요. 1번 달입니다. 1번 달. 자, 2번 달, 2번 달입니다. 자, 3번 달, 3번 달입니다. 자, 4번 달입니다. 4번 달. 자, 5번 달입니다. 5번 달. 자, 6번 달입니다. 6번 달.
뭐야 이거. 7번 달입니다. 7번 달. 7번.
저 다운 거 아니야?
자, 8번 달입니다. 8번 달. 자, 9번 달. 9번 달이에요. 자, 10번 달. 10번 달. 달이에요. 뭐예요? 달 어디 있어요? 네, 자, 10번 달입니다. 10번 달. 자, 11번 달. 11번 달. 12번 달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 지금 마지막에 몇 번이었죠? 자, 여러분들이 1번부터 12번까지 여러분들이 투표해 주세요. 1등에게 3,000토리, 2등에게 2,000토리, 3등에게 1,000토리를 칩니다.